선택하십시오.
안녕하세요.
없어. 없어.
책쓰는강아지님 계시네.
한 명밖에 없어.
뭐가 없어?
뭐하지?
어, 있네.
팀보에 사람이 없다고.
안녕. 아나 빼고 없어.
맥크리를 뺏긴 관계로 내가 수비니까 로드호그.
들어오라고 해보면 되지.
아, 그럼 수비니까 메르시. 아, 여기 아니네.
어서오세요, WHITEPEACH님.
<laughs> 장사하네, 장사해.
이라샤이마세.
<laughs>
이렇게 소통을 해야지 사람들이 게임을 하는데 저 귀도 닫고 저렇게 하면 되나. 듣기라도 해야지.
이거 감자. 뒤집어.
무슨 나 누구니까?
아저씨니까이겠지. 아닌가? 긍정워치. 아, 호그? 어, 맞네.
오케이.
아,
뭐 올라온다. 왔어.
아, 뒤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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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뒤에.
와, 조질 뻔했네.
아, 왜 이렇게 아파? 아, 그만 끌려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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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거점 한 칸 먹혔다.
어디엔스.
먹혔다. 뭐야. 어, 호그, 호그, 호그.
컷.
나이스.
야, 파라 있다 어디.
아, 귀 간지러. 왜 안 하니?
마녀를 찾으셨나요?
아, 방벽 너무 좋아.
<laughs>
호그 옆에 왼쪽에는 또 호그, 호그.
야, 아래로 불이 온다.
돼지 새끼 올라온다.
야, 여기 불이 재웠어, 불이 재웠어 밑에.
가자.
야, 일로 와. 야, 나이스. 오, 나이스, 아나님.
어, 야, 아, 나 수면총 있는 줄 알았다. 아.
아, 바로 참교육했네 우리 겐지가.
치유 주문을 걸고 있어요.
야, 수면총 있는 줄 알고 싸웠다. 야, 우리 메르시 마중 좀 나와봐. 메르시 먼저 가.
돼지가 오면 어떡해.
야, 뒤로 빼면서 싸워. 지금 힐러 아무도 없어.
조졌다. 잠깐만. 우리 여기 거점 거점 거점.
내 시종은 죽지 않아요.
1벤이에요.
너무 잘해.
나이스. 너 밀어줄게, 겐지야.
내가 원빵 해준다.
뒤에, 뒤에, 호그 뒤에.
맥크리 있었는데 어디?
밑에 있는 것 같은데?
2층인가?
야야, 겐지 혼자 있다.
위도 나왔다.
겐지 혼자 있다.
또, 어디?
맥크리 빠져, 맥크리 빠져. 야, 이거 여기로 오는 것 같은데? 아니네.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오는 것 같은데? 뭐야, 저거 돼지. 돼지야.
뛰려고 이 새끼.
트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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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 우리 아나님, 지켜야 땡. 살릴게요.
다행이다.
그럴 때가 아니에요.
뒤에, 뒤에.
이거 컷.
Nice.
다시 교전에 돌입해. 치료받아라.
Heal ban, heal ban. 와, 힐 밴 대박이다.
나 불붙었어. 모두 조금만 더 버티면 집에 갈 수 있다.
머리 좀 내밀어줘, 얘들아.
힘을 합쳐 특수공격을 전개합시다. 넌 강해졌다.
나이스.
야, 우리 겐지 거의 뭐 혼자 다 하네 그냥.
그러게.
넌 내가
어, 들어가고. 토르비욘 뭐야 이거.
잘 막았다.
점수 0대 0. 공수 변경. 공격을 준비하십시오. 영웅을 선택하십시오.
디바 해야겠다.
신념을 위한 싸움을 멈추지 마.
젠야 없이 윈디 한다고?
음.
저 밖에 나가면 조심해.
그냥 다시 호구해야겠다.
내가 무사히 집으로 돌려보내주지.
근데 우리 어차피
그거 디바. 네네.
뭘 해도 이길 것 같은데.
아, 아무거나 해, 그럼. 아무거나 해.
세계 어딘가에선 석양이 지고 있겠지.
디바 시네마틱 봤음?
아니, 안 본 게 맞네.
빨리 봐야지. 그런 거는 오자마자 봐야지.
디바 예쁘지? 나 전판에 뭐 했지?
메르시,
아, 맞아. 아! 아, 메르시 맞아.
모이라,
너희 뒤엔 내가 있다. 그래도 전장에선 조심하게.
트레이서, 상대 트레이서.
하나 잘랐네.
저 위에 토르비욘, 바스도 있다.
아, 어디야? 우리 아나님 살려, 살려. 일로, 일로, 일로.
야, 나 지금 재운 게 바스가 아닌가 봐.
너의 뒤엔 내가 있다.
<laughs> 잘했어. 한조 있다. 여기 한조 있다. 이한조?
이겼네. 우리 겐지 피 없다.
어, 김 말았다.
가벼운 부상이다. 넌 무사할 거야.
김 말았어. 존나 웃기네.
어? 그 뭐래? 누가?
수고. 팀보한 사람도 추천 줄게. 나갔네.